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핑크색 도넛을 들고 있는 여성이 신선한 가을의 분위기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르망에서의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은 생활에 색다른 행복을 더해줍니다. 화사한 핑크 드레스를 입고 꽃들 사이에서 세련된 포즈를 취한 모습은 도시의 감각을 드러냅니다. 르망의 트렌디한 카페와 거리에서 느낄 수 있는 예술적인 영감을 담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이슬에 젖은 거미줄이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습니다. 르망 근처의 자연을 탐험하며 느끼는 이러한 평화로움은 여행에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캄파닐 르망 센터 가르에서 편안하게 숙박하며 르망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현대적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여행을 선사합니다. 캄파닐 르망 센터 가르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분위기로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최신형 텔레비전이 구비되어 있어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할 수 있습니다. 블랙아웃 커튼 덕분에 외부의 빛을 차단해주며 고급 린텐과 수건으로 청결함을 유지합니다. 이 3성급 호텔은 르망의 중심부에서 가까워 문화적 경험과 다양한 관광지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들을 위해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모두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편리한 수화물 보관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온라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와 아름다운 정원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도서관과 공유 라운지는 조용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캄파닐 르망 센터 가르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매일 제공되는 아침 조식 뷔페는 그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커피숍에서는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시티 콩포르 르망센터는 편안하고 현대적인 3성급 호텔로 다양한 객실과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청결과 친절한 서비스로 여행객들에게 좋은 경험을 선사하며 경제적인 가격으로 르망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시티 콩포르 르망센터는 163개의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하여 비즈니스 출장부터 가족여행까지 모든 여행객의 요구를 만족시킵니다. 숙소 내 다양한 객실 유형이 마련되어 있어 각각의 필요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며 편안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곳의 숙소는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1bedroom 아파트는 소파 베드와 더블 베드가 마련되어 있어 더 많은 인원과 함께 편안하게 지낼 수 있어 모든 여행자가 만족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자랑합니다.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파트시티는 무료 와이파이, 수화물 보관 서비스, 자판기 및 세탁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설은 여행 중에도 필요한 편리함을 제공하여 더욱 즐거운 여행을 도와줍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침을 더욱 특별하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즐기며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시티 콩포르 르망 센터는 르망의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위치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대중교통 및 차량 이용 모두로 관광 탐방이 용이하며 주변 맛집들도 다양하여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르망 중심부의 아파트호텔 오달리스 시티센터 콩그레스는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스팀룸과 무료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해 여행 중 건강과 힐링을 챙기세요. 아파트호텔 오달리스 시티센터 콩그레스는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냉장고와 고급스러운 타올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안한 숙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 됩니다. 이 아파트 호텔은 르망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관광지와 레스토랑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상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3성급으로 편리한 시설을 갖춘 이곳은 비즈니스 여행객과 관광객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호텔 내 무료 피트니스 센터와 스팀룸 등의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운동 후에는 시원한 음료를 즐기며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풍성한 조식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구성되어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아늑한 다이닝 공간에서 여유롭게 아침을 즐기며 하루의 활력을 충전해보세요.